안녕하십니까. 대성회계법인의 이경원 회계사입니다. 예, 계속 연속해서 찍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막 그 파워포인트 해가지고 막 10분짜리를 만들고 했는데, 이렇게 좀 단편적인 주제로 이렇게 여러 개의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면 어떨까 뭐 생각이 들어서 뭐 단편적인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번 주제는 제품에 대한 운반비는 제조 원가가 아니라 판관비이다. 사실 뭐 당연한 뭐 회계 기준에 있어서 당연한 건데 사실 실무적으로는 어떤 공장에서 일어나는 비용이기 때문에 제조원가로 하는 회사들이 되게 많습니다. 원칙은 원재료에 대한 운반비는 구매 및 제조활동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제조원가가 많은데 제품에 대한 운반비는 판매를 위한 비용이기 때문에 판관비가 맞다. 이게 이론적인 근거인데요. 제가 이걸 왜 설명을 드냐면 최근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수출 기업이면 더 할 텐데 운반 비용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. 저희 클라이언트들 같은 경우도 막 두세 배가 될 만큼 굉장히 운반비가 많이 늘어났죠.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감사인 입장에서 계속 제조 경비로 하기에 좀 부담스러운 거죠. 그래서 저희 클라이언트들 몇 군데도 기존에 제조 경비로 하던 거를 제품에 대한 부분은 운반비는 판관비로 좀 대체할 계획인데, 그래서 좀 이슈가 된 것 같습니다. 결국 환율적인 요인도 큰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떤 그 수출, 운반, 내지는 포장 이런 비용들이 많이 크게 증가하면서 어떤 그 단가들이 좀 많이 올라갔죠. 그러니까 전체적인 금액이 좀 많이 증가하면서 좀 이슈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제품 운반비가 크게 발생을 하는 업종 내지는 작년보다 크게 발생한 회사는 그걸 판관비로 대체하는 걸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품에 대한 운반비는 제조원가가 아니라 판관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